오늘 개구리 재앙이 찾아올 때, 개구리 재앙이 찾아올 때라는 주제로 같이 한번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개구리 좋아하시나요? 누군가 네라고 해서 매우 당황했어요. 저의 고향은요, 대전이었습니다. 큰 대에 밭전자를 써서 대전이었는데요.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 대전이요, 엑스포를 하면서 큰 거지요. 옛날에는요 다 밭밖에 없었어요. 온주위가 다 밭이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가면은 시냇가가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항상 개구리 알과 개구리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간혹가다 친구 중에요, 개구리 뒷다리를 잡아먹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친구들이 있었어요. 어, 비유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개구리 뒷다리가 어떠한 맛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어릴 때는요, 개구리를 보면 달라들었거든요. 어, 잡으려고 달라들었어요. 지금은요, 개구리를 보면 겁나요. 어, 눈도 마주치기 싫고 너무너무 징그러워요. 어, 잡기는커녕 도망가기가 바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개구리가 바글바글한 내용이 있어요. 음, 계속해서 출애굽하라는 모세와 그것을 막고 있는 강팍한 바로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시키지 않은 바로에게 하나님은요, 두 번째 재앙을 내리고 있어요. 그 재앙은 개구리를 통한 재앙이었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가서 네 궁과 네 침상과 네 침상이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자 하나님은요, 개구리 재앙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개구리는요 징그러운 것도 있지만 당시 이집트에게는요 더했어요. 왜 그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 이집트 사람들에게요, 개구리는 단순한 개구리가 아니었어요. 개구리는요, 이집트 사람에게는 신이었습니다. 개구리의 이름은 헥트로 부활과 다산의 신이었어요. 겨울이 다가고 다 죽을 것 같았던 그 개구리가 봄이 되어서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부활의 번성을 가져다주는 신으로 여겼어요. 그리고 어찌나 알을 많이 낳았는지 이것은 다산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요, 개구리를 신으로 섬겼다라는 거예요. 영생과 번영을 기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개구리, 이 신님께서 침대에 와서 개굴 개굴 개굴, 밥상에 올라와서 개굴 개굴 개굴, 이 신님을요, 죽일 수도 없는 거예요. 먹어버릴 수도 없는 거예요. 강아지라면 내쫓으라고 할 텐데 이 개구리님, 헥트님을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로 인해서 어찌나 괴로웠는지 모세와 아론을 불러다가 마음대로 하고 개구리만은 없애달라고 부탁합니다. 출애굽기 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너희들 마음대로 하라라는 거예요. 가서 제사를 드리든 출애굽하든 개구리만은 없애달라라는 거예요. 개구리만 없애주면 살겠다라는 거예요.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개구리를 거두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시고 개구리가 애굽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이 절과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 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개구리가 어찌나 많았던지 죽은 개구리를 쌓아두니까 한 무더기가 돼요. 땅에 악취가 가득하게 됩니다. 개구리, 그들의 우상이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섬기는 것이 헛된 것인지 하나님은요, 이 개구리 재앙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들이 믿었던 신, 이것은 그냥 악취가 나는 한 무더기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개구리를 통해서도 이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것이 진짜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러한 것입니까? 그것이 정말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것입니까? 이것만 손에 얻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 정말 그것을 얻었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가져다 줄까요? 한 무더기 악취가 나는 개구리가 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악취가 나는 우상들을 붙잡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개구리를 숭배하면 개구리가 우리에게 번영을 가져다 줄 거야. 다산을 가져다 줄 거야. 나의 삶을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것을 보면서 달려왔는데 그 마지막이 악취가 나는 썩은 개구리 한 무더기라면 그 앞에서 그것을 바라보며 나는 무슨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예전에 보스턴 비평가 협의회상 최고상 작품상을 수상한 영화가 있었어요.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설국열차입니다. 영화 내용은 간단히 이렇습니다. 기상이변으로 꽁꽁 얼어버린 지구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채운 기차가 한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춥고 배고픈 사람들은 맨 뒤쪽, 뒤쪽 제일 끝칸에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된 사람들은 호화로운 객실 제일 앞쪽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맨 뒤쪽에 있는 꼬리칸에 있는 사람들이요, 제일 앞칸으로 오기 위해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앞칸만을 바라보며 전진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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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제일 앞칸으로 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 오게 되었을 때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요, 호화로운 객실도, 뷔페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고기, 음료도 아니었습니다. 정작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던 제일 앞칸. 인간의 부조리와 계급사회, 추악한 모습들만 제일 앞에 오게 되었을 때, 그것을 직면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보고 더 좌절하게 됩니다. 내가 이것을 보며 여기까지 왔는가? 내가 이것 하나를 바라보며 지금까지 참고 견디면서 왔는가? 그들은 오히려 제일 앞칸에 왔을 때 현실 앞에 더 절망하고 더 큰 절망을 경험해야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요, 허망한 것을 붙잡고 있으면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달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찾아온 결과가 허무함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았다라는 증거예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온 것이 아니기에 마지막이 허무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면 될 것이다라며 달려왔는데 그 끝이 소망이요 희망이요 기쁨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절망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잘못된 길을 선택하며 살아왔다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허무한 개구리, 우상, 획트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말 참 구원자요, 우리의 참 기쁨 되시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헛된 것이 아니라 진짜 행복, 진짜 기쁨, 예수님을 다시 한번 붙잡는 우리 청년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잘못한 선택을 만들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원인을요, 성경에는 기록해주고 있어요. 출애굽기 팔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모세가요, 바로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출애굽시킨다고 해주니까 내가 개구리를 없애겠습니다. 바로 왕이요, 바로 왕이요, 개구리를 없애는 것이 언제가 좋겠습니까?
개구리가요, 득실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그거를 없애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의 이 바, 바로의 대답을 보세요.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여러분, 고난이 있는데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내일이래요. 내일. 바로는요, 애굽 온 땅에 내려져 있는 수많은 고통 가운데요, 허덕이고 있는 개구리 재앙을 지금 당장 없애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루 정도 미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것을, 어떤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밤사이에 개구리들이 물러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이 하나님이 한 것이 아니라 혹시 우연이 아닐까? 그러며 하루를 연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신뢰함이 없으니까요, 자꾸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설국열차처럼 첫 칸만 가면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이 그곳에 있지 않을까? 뭔가 나를 위해 더 좋은 것이 준비되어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들이요, 우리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신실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개구리처럼 한 무더기 무의미한 것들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제거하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도요, 기쁨 가운데도 우리 참 주인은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이것을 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팔 장 십오 절이요. 십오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고난이 끝났을 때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니까 다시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다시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하나님보다 이전 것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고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세상에 더 좋은 것만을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더 어렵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정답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자꾸 자꾸 다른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어려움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탄탄대로의 길을, 축복의 길을, 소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 안에 걸어가는 자, 말씀 안에 걸어가는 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 그러한 사람에게는요, 개구리 재앙 이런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 열 가지 재앙을 다 겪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셉청을 하다 보면 정말 신기한 사람들이 있어요. 얘는 뭐지? 여기 열 가지 재앙이 나오는 것처럼 어떠한 재앙이 없는 그러한 청년들을 간혹 만나보곤 합니다. 진짜 백 명 중에 한 명, 두 명. 얘는 뭐지? 얘는 왜 특별한 고난이 없는 거지? 얘에게는 뭐가 있는 거지? 나중에 그 청년들을 이렇게 막 신망하다 보면 이유가 있어요. 아, 이거였구나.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죠? 한 청년은요, 기도할 시간이 없으니까 맨날 화장실에 가서 회사에 일찍 출근한 다음에 변기 위에 앉아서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변기 위에 앉아서 큐티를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 일찍 가야 되거든요. 새벽 예배를 드릴 시간이 도저히 안 되니까 변기 위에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매일마다 하나님을 붙잡으니까 그에게 고난이 있겠습니까? 시련이 있겠습니까? 자신의 죄로 인한 그러한 고난과 연단이 그에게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왜 열 가지 재앙, 고난 이러한 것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야 라는 하나님의 사인이다라는 거예요. 너 그거 아니야, 그거 붙잡으면 안 돼. 하나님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사인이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에게는 열 가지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우리 가운데 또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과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시는 청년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